아, 나 진짜 근데 너나 떨어졌으면 이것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빈이 언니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빌려서라도 해야 돼.
뭐라?
어.
아니, 내가 12월부터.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예진입니다. 인사 올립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무명입니다.
아직 술을 한 잔도 먹지 않았지만 근데 매우 역광이고요.
컨디션 최고죠.
뒤에서 해가 중간에 눈뽕.
몸이 기억하는데? 그니까. 그다음 또 이렇게.
아, 귀여워.
근데 남을 것 토닉워터 말고. 야, 그거
야, 산 미쳤는데?
방면 좌회전하세요.
예쁘다.
와, 너무 멋있잖아요.
일단 먼저 희진이가 혼자서 여기서 스파를 한다고 했고요. <laughs> 공개 스파.
저 한 5인용 돼 보이는데.
대망의 안방.
저 신난 공댕스들.
뽀글빠글 뽀글빠글. <laughs> 귀여워. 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와다다다. 같이 찍읍시다.
귀여워.
동네 산책 가는 길입니다.
행복해요. 내가 좋아하는 시간대.
맞아. 너무
행복해, 행복해. 행복성이잖아.
어떻게 생각하는데? 난 돌려볼래?
지금도 제주도에서는 촌에 살고 있지만요. 여긴 또 다른 촌이거든요.
아, 여기는 아니 근데 제주도는 아닙니다. 촌이 아닙니다.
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데는 굉장히 촌입니다.
얘네 동네는 촌이다. 아.
촌인데 별도 많이 보이고요. 오늘 뭔가 여기도 별도 많이 보이지 않을까요?
맞아.
싶습니다.
제주편 기대해주세요. 조만간 제가 갈 거거든요.
<laughs> 이제 저기 약간 해지네. 가렸다, 그지?
응, 너무 예뻐.
저 산은 어딘지 모릅니다, 아무도.
해주세요. 저도 몰라요. 하지만 오선 씨는 예쁘네요.
너무 좋네요.
<laughs> 아니, 이걸로 하는 줄 알았어.
오랜만에 출연하는 무명 가족들입니다.
염소야?
네.
나름 최다 출연자들. 오랜만입니다.
저희예요.
팡.
저희가 무명TV를 책임지고 있죠.
<laughs> 저희는 가을을 맞이하여 여행을 왔습니다. 가을방학.
가을방학.
말도 이상해.
가을방학.
너무 좋네요. 너무 좋다. 여기 진돗개 한 마리 있으면 지금 너무 좋겠다.
왕왕왕왕.
<laughs> 진돗개 한 마리 뒤에서 갑자기 나타났네요.
진돗개 대역해드릴게요. 원하신다면
그댄 진돗개보다는
저는 맹수할게요.
그 포들포들한 애들 이름 뭐지?
<laughs> 양.
포들포들한 애들?
제가 오늘 양털 느낌이라 가지고.
포메라니안 같습니다.
예?
저는 우리 언니가 지어줬죠. 지랄견, 치와와.
아, 치워. 너무 잘.
<laughs> 치와와 지랄견이다.
와, 진짜 좋다.
난 치고 많네. 이거 올릴 거야?
일로 가야 돼. 아니, 우리 이거를
얘들아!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어.
자. 다시다.
난로도 있어.
이렇게 나온다. 좋다. 아, 애영이 혹시 냄새 맡고 왔나?
애용이 안 되는데. 많이, 바로 많이 올리게?
응, 4개.
많겠어?
응.
쟤 좀 봐.
아, 그거 거기서 할 수 있어? 어? 아, 구워도 돼. 어. 아니, 그쪽에서 구울 수 있어?
뭐를?
이거 열면 안 돼?
추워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방충망 없어, 여기?
야, 여기 고양이 왔다.
아, 그.
고양이한테 먹을 거 주지 말라고?
응. 사장님이 그래가지고.
너무 자연 친화적인가 내가?
유진! 접시 씻어줘. 씻어줘. 어.
나중에 먹을 때 자르줘. 눈 개매워. 니 눈 안 맵냐?
응. 이게 네가 그쪽에 있어서 불 연기 다 메우고 있어서.
아, 개맵다. 야, 별 한 개 샀다 나 지금. 빨리 어두워지기를 바란다.
크다.
그거 인공위성 아니?
인공위성?
우리 거미샤. 우리 거미샤. 나 이름 뭐야? 아쭈네.
다.
나 이런 이 숯 냄새 타는 것도 좋아.
나 이 느낌, 이분, 아니, 이 냄새가 좋아. 응, 애들 입어서 싫으면 어떡하지? 그럼 잘라서 구워줘야겠다. 지금 맛있어.
니는 뭐가 좋아해? 니가 먹고 싶은 스타일로 해.
이거야. 그래서 먹이려고.
그 원래 아, 이 통을 먹는 거야?
어. 이렇게 해서 좀 더 자르면 안에 즙 개 나오거든. 이게 유명한 방법이었어.
아, 진짜로?
어. 원래 새송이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래. 근데 우린 다 잘라 먹었잖아.
아, 너네 몰랐? 아, 약간 탔어.
원래 이런 건 타서 먹어야 된다. 맞지?
응, 숯불 향으로 먹는 거임. 이러려고 밥을 가는 거지.
응.
근데 이 정도면 나름 안, 많이 안 재우고 진짜 잘한.
어, 얘 이제 진짜 괜찮아. 너무 많아 보이지?
그만 울어라.
그러게. 이 먹을 거 없어. 고냉이.
2차전.
2차전 삼겹살.
고양이와 함께 2차전.
고기 제조와 술 제조와 촬영 제조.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는.
열심히 하는.
모습이 아름답다.
저기 고양이도 있고요.
빨리 밥 달라는 듯, 쟤네.
너희 줄 거 없어요.
맡겨만요.
이잔. 이잔.
와우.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잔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불 한번 켜주세요.
It's time.
선글라스 불 한번 켜주세요.
선글라스 불도 키나?
그래.
몰라, 진짜? 나도 몰랐다.
얘 뜨겁겠다.
어딨어?
아?
우와.
지리는데?
개쩌는데?
이렇게 인사이드.
야, 야, 불 탄다 이제.
좀 눈이 부실 수도 있어.
해도 돼?
생크림.
오케이. 대박.
아, 귀여워.
축하해요.
가요.
축하해요.
가요. 사랑해요.
좀 한잔 적색이다.
아니, 마, 좀 건배사.
건배사.
희잔 희잔.
히.
짠!
야, 괜찮아?
괜찮은데? 나 진짜 약간 아 씨발 건배사?
우리 아까 이거 했잖아. 그래서
희잔 희잔 하자.
아무 없이 오, 개 맛있어.
마지막 잎새와 함께 가을이 깊어만 갑니다.
좋은데?
응.
근데 일본 있을 때보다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알아보잖아.
아, 감사합니다.
100만 구독자잖아.
그니까, 맞아. 아, 여기 이 떡살을 좋아하지.
한 개야? 그럼 나
와, 야, 갈비탕 너무 맛있다. 반반하게.
여기 더 넣어도 되나? 왜나?
여기 뼈.
아, 그래.
Hi. 아까 잡은 물고기 여기 갖다 놓은.
걸려있다. 그물망 탈출.
소감이 어떠시죠?
아, 지금 너무 좋습니다.
너무 행복해 보여가지고.
너무
여기 올 줄 알고 혼자 성구리를 준비해가지고 아주 멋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안 보여.
아, 예쁘다.
그 신슬기 나온 거 아니야? 맞아.
내 우정의 증표야.
고마워.
들고 가면 되는 거야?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
이거 클로징 그거구나.
1년에 한 번씩 여행을 다니도록 해요.
네.
내년부터.
네.
내년부터요.
약속해줘.
야, 마무리로 딱인데.
안녕.
행복하여라.
행복하여라.
누구한테 한 거야?
너네.
아, 오케이. 너도 행복하여라.
고맙다.
<laughs> 안녕. 어, 좋다.
이거 던지자.
이거 던지면서 끝나자.
둘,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셋.